사이드.
삼 쿼터입니다.
아, 너무 무겁다 몸이. 아, 삼 쿼터입니다, 삼 쿼터. 아, 머리야.
아, 힘들다. 축구 오랜만에 경기. 이인가?
네, 이.
어이.
오.
수아 너, 너, 수아 논문 쓰지 않냐? 안 써?
올렸어. 어.
고생했다.
<laughs> 아, 아, 아.
통과됐어? 잘됐다.
다행히. 아,
그리고 너 이제 석사냐?
아, 이번에 졸업해.
박사는?
뭐, 그건 내 인생 없어. 아쉽게 됐다.
아쉽다, 야.
어, 이 박사는 못 따겠더라.
오!
넘었다!
안 돼!
아,
어. 어.
어렵긴 했어.
아, 왜 이렇게 힘들지? 아, 씨.
카메라?
아니야. <laughs> 그런 셈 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상대가 원터치로 잘 나오더라.
잘해요.
그리고 뭐 아예 안 붙었는데? 그냥?
예. 네.
정상에 누가 있으니까 그냥.
그니까요. 앞으로는 안 와요.
어. 어.
신명호는 나, 나도라고 알아?
오. <laughs> 등질 수 있나?
됐다!
오, 됐다!
됐다!
아,
와, 키퍼. 아.
아깝다, 부정.
킵이 잘해.
그러니까 키퍼 잘한다.
부정 잘 이겼는데, 근데. 몸싸움. 부정이 몸싸움 이긴 거 흔치 않고.
그니까요.
어우, 힘들겠다. 가운데 쉬어야 되는데?
나왔다! 와!
어예! 어, 아이솔레이션을 지시하는
또 찬다?
반대 봤다.
마무리해봐.
어, 없어요? 과연 referee 판정은? 아, 이거 좀 어려운, 생각보다 어려운 지시야.
아, 내가 저렇게 걸렸어야 되는데. <laughs> 아,
아, 찍었나 본데?
아, 찍었나 보다.
어.
주장님 사실.
잘 놀랐네. 잘했다.
아 지원이 형 줘야 되네.
왼쪽이죠?
주마입니다.
어, 에이, 왼쪽이죠. 아, 아프네. 와.
어, 머리 아파.
다양한 자세를 찍으시네요.
저 힘들면 바로 바꿔줄게.
어, 반씩 하자.
십, 십 하고 오 줘.
이 라인에 지금 맞춰서 하고 있어. 라인에. 흰색 여기 라인 끝 라인 맞춰서.
장인 정신이네.
아이고 우리 아빠 이거 태클이야 이거?
네.
어이.
어이 뭐야 무슨 일이야?
아,
뭐야?
어 <laughs> 나왔다 도석 포인트.
<laughs> 뭐야?
와. 쳤다 이거. 와. 갑자기 천막이 생겨가지고.
그니까 내일 뭐 하나 보다.
어 잘했다. 자, 살려봐 민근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왜 이렇게 버거워 보여?
민근이 언제나 최선을 다해.
<laughs> 아, 진짜 저 패스 하나에도 최선을 다하네.
<laughs>
모든 걸 쏟아붓네.
야야 와.
어, 바로 캔슬.
평캔을 해버려.
그니까 와, 잘 봤다.
와.
아. 까비, 까비, 까비.
미끄럽다 미끄럽다. 아 어려웠어. 아우. 미끄러우니까 저런 패스가 나왔다.
아.
아!
괜찮아, 괜찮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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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종이야 뛰어! 종이야 뛰어! 종이야 뛰어!
사실 안 단 거 아니야? 우리 볼일 우리 볼일
소리가 소리가 완전
소리가, 소리가, 소리가 여기까지 났어.
<laughs> 우리 볼일 수도 있어.
머리 최소 만 개는 나왔어.
<laughs> 저 형 거 아닐 수도 있어요.
오이.
돌아봐.
오. 어 잘했다.
아, 오, 아팠다.
오.
어, 소리가 잘 졌다.
어. 어 이거 하나랑 다른 팀인 줄 알았다. 어 김현수 처음으로 공을 잡지 않았나?
아, 종우 위치 좋아. 종우 위치 좋아. 거기 좋아. 걔 지켜 지켜 거기. 오케이.
좁게 잘하는 거야.
라인이
음 라인 잘 잡더라.
내가 딱 볼 잡으면은 진짜 딱 윙이랑 풀백이 딱.
어.
야, 이런 걸 해야 돼, 이런 거를.
아, 까비.
지켜졌어요, 지켜졌어요. 뒤에 뒤에 두 명. 하지마. 시도해봐. 아.
아이고.
와, 공이 나왔는데요?
넘어가나요?
아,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우리 한번 가야겠다.
어? 어, 절로 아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 아까운데?
와, 뭐야?
근데?
도산줄.
난 되는 걸로 봤어.
그니까요. 들어간 거 같았는데.
어. 아, 까비. 어, 안 보였다.
아, 진짜 어렵다.
까비.
<laughs> 어, good.
오.
천천히 돌아봐. 오케이, good.
이제.
지, 지.
어이.
야, 넘었다.
아, 뭐해?
가, 갔어, 갔어.
아, 가져와, 갔어, 하고 있어, 가고 있어. 에?
제가 봤을 때 만,
그걸 킥을 못 넣어?
세상에 만담하면서 가서 좀 걸릴 것 같은데요.
그렇긴 해요. 아유, 힘들어.
어, 좋지.
잘 먹었다. 안, 안 다치게.
아,
어. 어우.
고충하신 것 같아.
아, 흔들어줘야죠. 어, <laughs> 아이고.
형! 형! 공! 공 왔어요.
자나 물 못 마실 것 같은데? 공 왔어.
자, 물 하나 가져올게요.
생각보다 시간이 맞아.
수현아, 이거 정, 주, 정규 규격은 이거보다 더 크지 훨씬.
비쌀 것 같아요.
아, 진짜?
이 지금 가로가 좀 짧은 것 같고 세로는 어느 정도 비쌀 것 같은데 조금 작은 정도.
넓은데 여기?
네, 넓은 것 같아요.
오이. <gasps> 와, 이게? 또 D? 나오네. 아, 너무
오,
오.
좋았고.
좋은데?
어?
어? 됐다.
접어.
됐다.
와!
와.
야, 이거 날랐다, 진짜.
아, 진짜 아깝다.
야, 야, 아직 안 나왔다.
아니 아니야.
아, 이게 골대를 맞아? 아.
아, 못 봤어. 아.
저건 저 키퍼 날랐어.
음.
와, 제트리가 근데 자, 저 왜 안 접졌는데 개잘 때리네.
딱 윤철이 때리는 식으로 때렸어.
그니까요. 근데 뭔가 진철이 형은 안 잡을 것 같긴 했어요. <laughs>
아, 잘 때렸는데.
와, 씨.
어, 됐다. 아우.
어. 봤어요? 어, 씨. 날았다, 날았어.
마무리 됐다.
뭐야?
아.
아, 진짜 방금 봤어.
어딜 본 거야?
많이 아쉬워.
푸싱 푸싱.
어휴, 뭐야?
아, 왜냐 진짜 그래서 일부러 보고 있었어. 아, 뭐 할 말 없어요. 사실. 졸면 해야 그렇게 해야죠. 아, 아쉽다 근데. 아, 진짜 맛있었는데.
전환.
좋아 좋아 좋아.
어.
이거 들었으면 더
뭐 이걸로 하게?
와, 어? 됐다. 근데 옆에 줘봐.
주지.
아, 까비.
아.
오이.
오? 아.
오, 개셔분.
제 건범수 한 골 넣었다고 지금 신나가지고.
이렇게 봤을 때 무슨.
와.
누가 할 거야? 승량 먼저.
어, 손흥민 선수.
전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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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환. 오이.
왼쪽 태클.
그 약간 보법이 보법이 다르다고 하잖아.
그래, 그래, 민수 선수야.
뛰는 보법이 다르다.
어?
안 다치게.
아이고. 오, 원투.
와, 됐다 이거. 안 돼.
반대 있다.
잘 봤다.
봤어, 봤어, 봤어.
승현 무조건 준다.
좋은데.
됐다, 마무리.
어, 도, 돌아가?
가자봉. 와, 까비.
아, 맞았지?
까비, 아.
좋았다.
굿수비, 굿수비, 계속 따라가.
좀 좋았다. 정수야.
무자 미끄러 나가.
공이 미끄럽구나.
그 말인 즉슨.
와!
와! 지금 꼬는 개 좋아하네.
Good, good.
앉아서 보면
아무도 안 뛰어.
아, 졸라 귀엽네.
중요한 것은 보유한다는 사실이야.
아니, 앉아서도 이렇게 하고 있네.
오늘 멀티골입니다.
아, 졸라 귀엽네. 아, 귀엽네.
권범준 선수.
아.
약간 오전 괜찮습니다.
아 진짜? 멸망전인데 아 궁금해. 챔스 결승보다 궁금해.
챔스
진짜로.
왜?
맨유 토트넘.
아,
아 우승했으면 좋겠다 성훈이.
언제지? 다음 주 목요일
다음 주 목요일 새벽.
목요일 새벽.
새벽?
응, 수요일에서 목요일 나가잖아.
됐다. 잘 뺐다. 와. 와. 와이.
오, 좋아.
오케이.
Good.
와이.
어이.
좋아.
<laughs>
어, 그 선수?
뭐야, 쟤 왜 저기서?
그 선수, 그 선수.
아, 쟤래. <laughs> 놀라서 쟤라고 했네.
그 선수는 자유한 선수예요.
그냥 마시러 온 것 같은데.
오.
어, 소리 개짤지다.
아.
왼발.
Good.
지금 민근이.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나이스!
어이.
민근이 민근이 지금 모든 걸 걸고 올라간 건데요.
아, 잘한다.
지금 모든 걸 걸고 내려가고 있어요.
민근이 일 분간 아웃입니다 지금.
회복해야 돼.
디아나, 디아나.
현준이가 바로 패스해줬어.
어, 잘 봤네.
아이고 길어.
와, 야, 와. 저 선수 저런 거 해주시네.
어, 이거.
와, 잘 나왔다.
와.
내 무릎
야, 뛰어! 뛰어!
그렇지 너무 안 돼. 아직 살아있다는 생각이
괜찮아.
머리 안 아파. 오늘 아침에 오늘 아침에 축구도 했어.
죽을 뻔했다.
야, 하나 오랜만에 보는 것 같다.
예.
어이.
몇 점 차인 거야?
응?
서로 진짜 오래 갔다.
사이? 아.
아, 똥 마려워서 아까 패스미스 거구나. 똥탕이지.
귀여워.
야,
도현이 빈자리야?
뛰면 좀 빨리 가네.
아, 이거 안 할 줄 알았다.
아이, 그러니까.
이거 할 줄 알았다.
그래, 개털.
경기로 보고.
그럼 오현은 빈자리야?
아.
십사 번 야야야야야야야야.
어?
야, 위험하다 이거. 이 대 이다. 와, 이거 빨리. 경기 커버 좋다. 와!
완벽하게. 오.
그래, 입구 커요. 아, 출구 커요.
미스터 유에스.
처음 왔다.
아, 길어요.
쿼터 구 분 여파가 있나요? 와이.
아.
맞네.
너무 잘해.
너무 예쁜데?
아이고, 그렇지는 않아.
전, 전대가 너 슈팅까지 보고 보여주네.
오.
좋아. 끝까지.
어, 아프겠다.
괜찮아, 괜찮아.
종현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잡아줘, 잡아.
야, 아, 파이팅. 아, 저 파이팅 좋다. 아, 나 전자들인데.
안 너무 반바지라서.
음. 아, 왜 이렇게 졸려?
어제 뭐였는데?
버려야 돼.
네, 진, 네.
심하시지?
아, 버려야 돼? 그냥 안 붙어?
지금 여기서 이제 가요.
아, 이제 봐. 아, 이제 롱킥 날아올 때 그때 이제 봐.
역시 나오면 사이드는 별로 그렇게 안 위험하고.
아, 진짜.
이코보다는 멤버가 훨씬 이게 나은 쉬운데.
어, 조용한데? 아, 바빠서.
무조건 가운데 먼저 하고
이코 잡고 십 퍼센트야.
내가 너무 많이 마셨나?
이렇게 뒤에 나가면 뛰면 되는 거야.
아, 아, 아. 아, 그 일방적 체, 일방적 체제?
저희 미리 가고 안 보고 있고
무격제 당했어.
그러니까.
음, 뭔지 알죠?
그냥 눈앞에 가야 되는데 계속.
아, 자습 중이시구나.
어, 아, 씨.
와.
길, 길지 않나?
민건! 나이스!
와, 모든 걸 바친 수비.
어이.
좋아, 민건 좋아. 어, 진짜 이거.
조금 하시네. 침착의 기세야 지금.
전자 선수, 전자 선수 뭔가 보여주나요? 아, 전자 선수 뭔가 보여주나요? 아,
아,
전자 선수 뭔가 보여주나요?
응.
아, 이건 진짜다.
오.
어이.
와, 아, 나이스.
오. 아, 까비.
아이고.
터졌는데.
어, 로빙 때린다.
어, 공, 공, 공. 우와!
아 이거 왜?
나이스!
전 저렇게 될 것 같았어요.
야, 세리머니까지.
제가 봤을 때 한양 선수 마지막에
저 가만히 있었으면 안 먹, 가만히 있으면 안 먹는 거 아니야?
당겼나요, 카메라를?
왜 앞에 나?
다 따블로 소심하게.
자, 자, 하나 더 넣자.
경기 재미, 경기 재밌게 하네.
한양 선수 마지막에 안 뛰어도 된다는 걸 알았어요. 하지만 저걸 면책성 다이빙 와가지고
그러니까 저 면책성이에요.
난 뛰었다.
너무 약간 좀 기겁했어요.
우리는 항상 어떻게든 골을 못 하네.
아, 까비.
뭔지도 그렇고 골은 넣어 애들이.
이제 어이.
아 진짜. 아니 하고 있어.
어이.
뭐 우리만 안 하면
어, 안 다치게.
어이.
뻔뻔. 그 정도라고? <laughs>
아니, 약간 공백이 있었던 것 같은데 공, 공백의 시간, 침묵의 시간이.
앞에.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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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안 다치게.
와, 와, 이
그렇지.
오.
범이야! 범이야!
나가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어. 아 추워.
영수야 어디야?
범이만 빠졌어.
반대다. 와.
주체를 못할 만큼.
야, 좋았다.
어이.
범이야 들어가야 돼!
잘 봤다.
뭐야 왜 이렇게 느려?
범이야 들어가야 돼!
와우.
오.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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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왼쪽 왼쪽. 써봐요.
맨날도 맨날도.
뛰어간다.
여기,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슈팅에선 자를 것 같은데요?
어, 슈팅을 자르고.
아 뭐야?
아이.
아 깜짝이야. 갑자기 날개 펴진 줄 알았어. 끝내줘 춥다.
점프하면서 어렵게.
그래서 내가
앞에 통 앞에 통 앞에 통.
위험하다.
그렇지.
아.
아 까비야 이거.
괜찮아 괜찮아 봤어.
범준아.
아 그치. 아 그거 잘 써야 되는데. 아 그거 잘 좋아. 어, 가서 일 대일 가서 배워. 근데 추워.
아, 우리는 가운데로 찔렀을
아.
패스 잘 안
삼 쿼터 끝입니다. 삼 쿼터 끝.